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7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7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거룩 자녀의 권리와 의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6장 14절서부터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이런 분이 계십니다. 터툴리안 혹은 터툴리아누스라고 불리는 기독교 교부이고 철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천재적인 말솜씨와 언변을 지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게다가 철학자라고 하는 본질도 지니고 계신 분이어서 많은 격언도 남겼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 사람들에게 기독교란 이런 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기독교 변증가로서도 활동하기도 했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알려진 격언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들어봤던 이야기, 바로 순교자가 흘린 피를 통해서 교회가 부흥되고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가 박해와 핍박을 받지만 우리가 그 박해와 핍박을 통해서 교회가 없어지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풍성하게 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격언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과 아테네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있고 세상은 세상의 법칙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둘이 서로 함께 공존하고 있지만 서로 관여하거나 간섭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의 법칙에 따라서 교회가 움직일 수가 없고, 그리고 또한 교회의 법칙에 따라서 세상을 바꿔갈 수는 있지만 그러나 세상의 법칙 자체가 영원히 아니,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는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의미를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세상의 법칙이 관여하지 말라라고 하는 강력한 항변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겠죠. 교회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정신을 성도가 먼저 잊어버리지만 않는다면 바로 이것이 지켜지겠죠. 바로 예루살렘과 아테네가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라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법칙이 작용하는 삶의 현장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적용되는 성도의 현장이 공존하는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의 흐름에 따라가는 것과 그리고 세상의 흐름을 바라보고 구별하여서 그 흐름을 따라가지 않는 삶을 동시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지 않는 성도다운 성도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먼저 그래서 첫 번째로 바울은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14절서부터 16절 상반절까지를 보게 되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다섯 번의 어찌 어찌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과 구별되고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법칙에 따라 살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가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그들과 함께 공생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존이라는 말을 통해서 같이 존재할 수 있지만 공생, 서로가 서로의 삶을 주고받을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는 세상의 사람들과 동일한 삶의 법칙으로 살 수 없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성도의 삶의 목표가 분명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각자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삽니다. 개인이 좋아하는 것으로, 각자가 좋아하는 것으로 결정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곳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관점이 다르죠. 세상 사람들은 내가 중심이지만 우리는 누가 중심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중심이십니다. 이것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는 구별이라고 하는 뜻을 가졌습니다. 따로 구별되었다라는 것이죠. 전체 양의 무리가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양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양은 이러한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이 지구상에 살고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이 따로 선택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구별되는 것, 바로 그것이 거룩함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한 것이 있어서 거룩하다라고 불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셨으니까 거룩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관점입니다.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 잘난 것이 있다, 똑똑한 것이 있다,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 수 있는 감정이 있다? 아니요. 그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먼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구별의 개념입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16절 하반절서부터 18절에서는 우리 성도의 거룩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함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라고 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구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성전으로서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성도의 권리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구별된 것을 만지고 구별된 사람들과 삶을 같이 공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사람들과 계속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것, 그리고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자꾸 삶이 변해갑니다. 그러나 또한 세상 사람들과 만나서 그들을 우리 가운데 우리 복음을 전하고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거룩한 백성이 누구인지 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가서 하나님께서 택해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음성을 같이 듣고 같이 와라 라고 하는 게 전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18절 말씀에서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다라고 강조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세상 모든 법칙을 만드시고 유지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우리가 성도가 되고 성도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법칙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룩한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이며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성도답게 하나님의 뜻대로 구별되어 살기를 지금도 바라고 계십니다. 세상의 법칙에 따라 살 것인가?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이 선택의 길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권리다라고 하는 말에는 항상 의무라고 하는 것이 따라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답게 살아가야 하는 의무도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두 번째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깨끗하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별되어서 우리를 불러주셨으니까 그에 합당하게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7장 1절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의 방향은 명확하고 분명합니다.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죠. 구별되어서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되는 삶인 것이죠. 우리의 육과 영 모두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육과 영 모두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고린도 교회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 당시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특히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영지주의자들이 들어와서 그들이 했던 가장 강조했던 이야기는 육체의 삶은 상관없고 영의 삶만 깨끗하면 된다라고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면 우리가 평상시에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삶은 구별되지 않아도 좋다. 세상 사람들 그대로 살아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취소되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래도 거룩하니까 라는 것이죠. 오늘날 구원파들이 바로 이와 같은 주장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니까 세상에서 어떠한 죄를 저질러도 상관없다라는 것이죠. 이단들의 주장이 바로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와 같은 근거에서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주일에는 성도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한 주간 동안에서는 주일에 예배한 그 모습 그대로 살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몸부림치는 것, 발버둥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일만 예배 잘 드렸으니까 우리는 성도로서 끝났다가 아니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도 주일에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했던 그 경건한 그 마음가짐, 그 행동 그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고린도 교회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했던 것처럼, 좀 더 심각하게 말하면 오늘날 이단, 구원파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그냥 우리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 돼라고 하는 이상한 논리에 빠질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본다면 거룩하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말로는 쉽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서. 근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세상 것에 노출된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보다 TV를 묵상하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소리보다 우리의 감정을 즐겁게 하는 임영웅 등의 그런 노래 소리를 들으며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유튜브나 SNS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려고 해도 추천 영상 등에 나타난 재미난 영상을 보고 그런 흥미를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저도 때때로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를 들으려고 가끔 들어가다 보면 그런 특이한 영상들 보면 한 번씩 클릭해 봅니다. 도대체 무슨 영상인데 여기 같이 떴지라고 하면서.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오죠. 야, 사람들이 요즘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라는 거죠. 너무나 자극적이고 너무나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 감정적인 것을 호소합니다. 그런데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지만 그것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직장 생활하는 그곳의 존재 목적이나 이윤 추구의 방향과 맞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부정 조금 저질러도 돼. 다른 사람들에게 약간 거짓말할 수 있어. 막 그런 이야기들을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때 대립이 날 수밖에 없고 서로 감정적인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업무적인 일 처리에서 서로 시스템적으로도 하나도 맞지 않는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해야 한다는 거죠. 게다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감정이 상하고 그렇게 참 마음이 아픈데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먼저 손해보는 것이 그것이 너희가 말하는 사랑 아니냐, 이렇게 주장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만큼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과 살아가면서 우리는 답답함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래도 그 가운데 더 거룩한 것을 선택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실 만한 것이 무엇이냐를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 답답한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주일만, 예배하는 시간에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에도 동일하게 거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거룩함을 위해서 새벽부터 기도하면서 고민하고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거룩, 하나님의 자녀로 주어진 권리와 의무를 위해서 우리는 새벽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몸부림치며 그렇게 하나님 지혜 가운데 뜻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기 위해 부름받은 거룩한 성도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전 영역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셨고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 수 있는 권리와 그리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의무도 동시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 앞에서 고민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우리의 힘만으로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